미국이 반세기 동안 막대한 예산을 쏟아붓고도 풀지 못한 기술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전투기 엔진의 수명을 좌우하는 초고온 내열 코팅 기술이었습니다. 인간이 만든 금속이 천팔백 도의 지옥 같은 열을 견디며 힘을 뽑아내야 하는 영역. 이 분야는 오직 미국과 유럽 일부, 러시아만이 오랫동안 독점해왔습니다. 그러나 믿기 힘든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한국이 불과 몇 년 만에 그 벽을 넘은 것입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두산에너빌리티, KIST, 서울대 등 국내 연구기관들이 머리카락보다 얇은 나노 단위의 코팅을 만들어 섭씨 천삼백 도, 나아가 천칠백 도까지 견디는 데 성공했습니다. 머리카락 굵기의 일 천분의 일도 되지 않는 이 한 겹의 코팅이 엔진의 수명을 삼십 퍼센트 이상 늘리고 유지비를 이십 퍼센트나 줄일 수 있다는 사실, 상상해 본 적 있습니까? 이 기술은 단순한 성능 향상을 넘어 국가 전략 자체를 뒤흔듭니다. 전투기 심장은 엔진입니다. 미사일도 스텔스 도료도 레이더도 모두 엔진이 살아있을 때만 의미를 가집니다. 엔진이 멈추는 순간 수천억 원짜리 전투기는 하늘 위의 고철로 변합니다. 그렇기에 엔진 기술을 독자적으로 확보한 나라는 전 세계에서도 손에 꼽힙니다. 미국, 러시아, 그리고 유럽의 일부뿐이었습니다. 그동안 한국은 항상 그 벽 앞에서 멈춰야 했습니다. KF-21 보라매 개발 과정에서도 우리는 미국산 에프 사백십사 엔진을 라이선스로 생산해 장착해야 했습니다. 그 엔진의 평균 수명은 약 사천 시간, 한 대의 가격은 오백만 달러에 달했습니다. 여기에 정비와 교체 비용까지 더하면 전투기 운용 비용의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가 엔진에서 발생합니다. 전투기 한 대를 삼십 년 동안 유지하려면 일억 달러에 가까운 돈이 들어가는 셈입니다. 더 큰 문제는 전시 상황에서 미국의 부품 공급이 끊기는 순간 하늘에 띄울 수조차 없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한 기술자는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엔진 블레이드 하나를 구하려면 미국의 승인 없이는 몇 달을 기다려야 했다. 그동안 전투기는 격납고에서 먼지만 쌓여갔다. 이것이 바로 한국이 반드시 독자 엔진을 가져야 하는 이유입니다. 엔진은 단순한 금속 조립체가 아닙니다. 초고온, 초고압의 지옥 같은 환경 속에서도 완벽히 맞물려 돌아가야 하는 정밀한 생명체에 가깝습니다. 수만 개의 부품이 일 초의 오차도 없이 회전하며 추력을 만들어내는 과정, 그 모든 중심에는 열을 견디는 코팅 기술이 존재합니다. 이 기술이 없으면 아무리 뛰어난 합금과 설계도 무용지물입니다. 에프 이십이 랩터에 장착된 에프 일일구 엔진은 이런 코팅 기술 덕분에 평균 육천 시간을 버팁니다. 그러나 한국은 발전용 가스터빈을 통해 얻은 부분적인 경험 외에는 이 에프 사백십사 엔진을 면허 생산하면서도 합금 조성이나 코팅 공정은 철저히 수출 통제의 벽에 가로막혀 있었습니다.
영역에 본격적으로 진입하지 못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우리가 풀지 못한 마지막 퍼즐은 초고온 내열 코팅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불과 몇 년 사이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발전용 가스터빈 기술을 통해 특수내열 합금 제작 능력을 확보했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KF-21 엔진 정비 과정에서 얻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새로운 설계를 제시했습니다. 여기에 한국과학기술연구원과 서울대 연구진이 힘을 합쳐 나노 단위의 내열 코팅을 실현했습니다. 이 나노 코팅은 단순히 실험실의 성과가 아닙니다. 이미 발전용 가스터빈 엔진에 적용되어 내구성을 검증받았고, 시뮬레이션 플랫폼을 통해 다양한 합금과 구조에 맞춤형 코팅을 적용할 수 있는 기반까지 확보했습니다. 한국은 이제 단순한 추격자가 아니라 선도자로 올라선 것입니다. 지금까지 전 세계는 한국은 엔진을 만들 수 없다 고 단정했습니다. 그러나 그 말은 이제 과거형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세계가 오십 년 동안 넘지 못한 장벽을 단 오 년 만에 넘었습니다. 그것은 단지 기술의 진보가 아니라 자존심의 회복이며 국가의 심장을 스스로 되찾은 사건입니다. 이제 하늘을 나는 보라매의 심장은 더 이상 외국의 허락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한국의 기술이 직접 그 심장을 뛰게 하고 있습니다. KF-21 보라매의 심장이 스스로 뛰기 시작한 그 순간 한국의 항공산업은 완전히 다른 단계로 올라섰습니다. 그러나 그 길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엔진 개발의 역사는 실패와 좌절, 그리고 집요한 도전의 연속이었습니다. 처음 KF-21 프로젝트가 시작될 때 가장 큰 걸림돌은 핵심 엔진 기술의 부재였습니다. 한국은 에프 사십사 엔진을 미국의 허가 아래 면허 생산해야 했고, 그 과정에서 합금 조성이나 열처리, 내열 코팅 같은 핵심 기술에는 접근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단 한 개의 블레이드, 단 한 겹의 코팅도 외국의 승인 없이는 만들어낼 수 없었던 현실. 그것이 바로 기술 종속의 민낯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절망의 벽 앞에서 한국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포기 대신 연구를 쌓아갔습니다. 발전용 가스터빈, 산업용 터빈, 소재공학 연구 등 모든 분야에서 데이터를 모으고 경험을 축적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두산에너빌리티는 가스터빈 제작을 통해 고온 합금의 비밀을 풀어냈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KF-21 시제기 엔진 정비 과정에서 쌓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국산화 설계를 시도했습니다. 그리고 KIST, 한국항공우주연구원, 서울대 연구진이 참여해 내열 코팅의 핵심 원리를 다시 정의했습니다. 기존 세라믹 코팅은 일정 온도 이상에서 균열이 생기고 취성이 커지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국 연구진은 금속의 유연성과 세라믹의 강도를 결합해 균열이 생겨도 퍼지지 않게 하는 나노 결정립 구조를 고안했습니다. 나노 결정립은 쉽게 말해 금속 속에 수십억 개의 미세한 결정을 고르게 배치하는 것입니다. 열 충격이 가해질 때 기존 코팅은 한 지점에서 균열이 번지지만 이 구조에서는 그 균열이 분산되어 성장이 멈춥니다. 그 결과 코팅의 내구성이 비약적으로 상승합니다. 게다가 다원소 합금을 기반으로 한 코팅층은 산화가 일어나도 균일한 보호막을 형성해 내부 합금을 지켜줍니다. 이 기술이 엔진에 적용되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에프 사십사 엔진의 평균 수명은 약 사천 시간입니다.
하지만 나노 코팅을 적용하면 사천팔백에서 오천이백 시간까지 늘어납니다. 교체 주기가 길어지고 정비 비용이 줄며 전력 공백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삼십 년 동안 한 대의 전투기를 운용할 때 들어가는 유지비는 일억 달러에서 팔천만 달러 수준으로 떨어집니다. 이 절감된 비용은 다시 새로운 전투기 개발, 극초음속 미사일 프로젝트, 병사복지와 같은 다른 국방 분야에 투자될 수 있습니다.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기술을 스스로 가진다는 것은 자율성을 가진다는 뜻입니다. 이제 한국은 부품 하나, 코팅 한 겹까지도 외국의 허락 없이 결정할 수 있습니다. 미국은 이 코팅 기술을 수십 년 동안 동맹국에도 공유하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기술이 곧 힘이기 때문입니다. 동맹이라도 기술이 없으면 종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이제 그 힘을 스스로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제 질문은 달라졌습니다. 우리는 만들 수 있을까가 아니라 우리는 얼마나 빠르게 실전 배치할 수 있을까입니다. 과거에는 불가능의 상징이던 엔진이 이제는 한국 방위산업의 자존심이 되었습니다. KF-21 보라매는 단순한 전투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대한민국이 기술적 굴레를 끊고 독립을 선언한 상징입니다. 엔진의 자립은 곧 국가의 자립이며 한 나라의 운명을 스스로 결정하는 힘의 출발점입니다. 한국은 더 이상 남이 만들어준 심장을 빌려 쓰지 않습니다. 이제 우리의 심장은 우리의 손으로 만든 금속 속에서 스스로 뜹니다. 한국이 스스로의 심장을 만들어내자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의 시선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히 엔진 하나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국이 전투기 산업에 새로운 규칙을 만들 수 있다는 신호였습니다. KF-21 보라매에 적용된 나노내열 코팅 기술은 단순한 기술적 성취가 아니라 경제와 전략 두 축을 동시에 바꾸는 변혁이었습니다. 먼저 경제적 측면에서 보겠습니다. 전투기 엔진의 수명은 유지비와 직결됩니다. 미국의 에프 이십이 랩터에 장착된 에프 백십구 엔진은 약 육천 시간을 버티지만 그 유지비는 천문학적입니다. 한 번의 엔진 정비 주기마다 수백만 달러가 들어갑니다. 하지만 한국이 개발한 나노코팅은 동일한 내열 성능을 훨씬 낮은 비용으로 확보할 수 있습니다. 온도 내성이 천삼백 도급에서 천칠백 도급으로 확장되면 기존 세라믹 코팅이 가진 취성과 균열 문제를 해결하면서 생산 단가를 낮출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엔진 수명은 늘어나고 비용은 줄어듭니다. 이 효율성의 혁명이 바로 한국이 가진 경쟁력입니다. 만약 이 기술이 KF-21에 본격 적용된다면 평균 수명이 사천 시간인 엔진이 오천 시간 이상을 버티게 됩니다. 한 대의 전투기에서 수천만 달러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국가 전체로 보면 수조 원의 예산이 절약됩니다. 이 예산은 새로운 무기 개발과 방위산업 생태계 확충으로 이어집니다. 단 하나의 기술이 국방력 전체를 움직이는 셈입니다. 이제 시선을 국제 무대로 돌려봅시다. 미국은 여전히 에프 삼십오 라이트닝 아이아이를 중심으로 세계 시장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유럽은 타이푼, 라팔 같은 전투기로 틈새 시장을 공략하고 있고, 중국은 더블유에스 텐과 더블유에스 십오 엔진을 앞세워 자립을 선언했지만 아직 안정성과 내구성 면에서 치명적 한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중국의 더블유에스 텐 엔진은 평균 수명이 천 시간을 넘지 못합니다. 온도 피로와 코팅 균열로 인해 장기 운용이 어렵습니다. 반면 한국은 발전용 가스터빈에서 검증된 합금 기술을 바탕으로 이미 천삼백 도급 실험을 완료했고 천칠백 도급까지 확장 가능한 데이터베이스를 확보했습니다. 서방 군사 매체들은 중국이 이 수준을 따라잡으려면 최소 이십 년이 걸릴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즉, 한국은 단순히 미국을 따라잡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게임의 규칙을 바꾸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이 절대적 성능과 긴 수명에 집중했다면 한국은 적정 성능과 비용 효율의 균형을 잡는 전략을 선택했습니다. 이는 기술적 접근이면서도 산업적 사고입니다. KF-21 보라매의 경쟁력은 바로 이 균형에 있습니다. 비슷한 성능을 내면서 유지비가 낮고 부품 공급망을 스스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런 특성은 개발도상국 중형 공군을 가진 국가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됩니다. 폴란드, 필리핀, 말레이시아가 이미 KF-21에 관심을 보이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들 국가는 엔진 종속 문제 때문에 미국의 수출 통제에 묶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이 엔진과 코팅 기술을 완전히 자립한다면 KF-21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승인 없이도 운용 가능한 자유로운 전투기가 됩니다. 이것은 외교적, 경제적 파급력이 동시에 존재하는 새로운 개념의 수출 상품입니다. 동맹국의 승인 없이 부품을 교체하고 정비를 자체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자유. 그것이 바로 기술 독립의 진짜 의미입니다. 미국은 이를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동맹국의 자립이 곧 영향력의 약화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한국의 부상은 미국에게도 새로운 협력의 기회입니다. 중국과 러시아의 기술 팽창을 견제하기 위해서라도 미국은 한국과의 기술 협력을 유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한국의 KF-21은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세계 방산시장의 새로운 질서를 만드는 도화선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무기시장이 성능 중심이었다면 앞으로는 자율성과 효율성 중심으로 바뀔 것입니다. 한국은 그 변화의 최전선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머리카락보다 얇은 한 겹의 나노 코팅이 있습니다. 이제 이야기는 다음 단계로 이어집니다. 이 기술이 극초음속 무기와 결합할 때 하늘의 판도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한국은 단순히 방어하는 나라가 아니라 전장의 룰을 바꾸는 나라가 될 수 있습니다. KF-21가 극초음속 무기와 결합되는 순간 단순한 전투기 공급의 차원을 넘어 전장의 규칙 자체가 바뀝니다. 극초음속 무기는 속도만이 아니라 기동성과 궤적 변경 능력을 통해 기존의 탐지와 요격 체계를 무력화합니다. HGV 활공체는 대기권 밖에서 재진입하며 자유롭게 활공 궤적을 바꾸고 순항형 에이치씨엠은 스크램제트 추진으로 저고도에서 빠르게 침투합니다. 이 두 방식 모두 기존의 고전적 방어 체계로는 대응하기 어렵습니다. KF-21 플랫폼은 비교적 저렴한 단가와 높은 가용성을 바탕으로 다양한 무장을 수납할 수 있는 확장성을 가집니다. 엔진 내구성이 향상되고 체공 시간이 늘어나면 극초음속 미사일의 탑재와 발사가 현실적인 운용 시나리오가 됩니다. 전술적 차원에서 보면 이 조합은 다음과 같은 변화를 만듭니다. 첫째, 선제 타격 능력의 강화입니다. 극초음속 무기는 발사 후 목표 도달 시간이 극단적으로 짧아졌기 때문에 적의 핵심 지휘 통제 또는 미사일 기지에 대한 기습적 타격이 가능해집니다. 둘째, 억지력의 질적 상승입니다. 적의 도발을 고려할 때 시간적 여유가 줄어들면 전략적 판단이 바뀝니다. 셋째, 방어 비용의 급증 압박입니다. 상대방은 극초음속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레이더와 요격 시스템을 재설계해야 하므로 경제적 부담이 커집니다. 전략적 영향은 지역과 글로벌 레벨에서 모두 나타납니다. 한국이 KF-21 기반의 극초음속 무장 패키지를 실전 배치하면 한반도 주변의 군사균형은 재편됩니다. 발사 지점과 목표 간의 비행시간이 극히 짧아짐으로써 방공망의 반응 시간은 현저히 감소합니다. 이는 전시 억지력으로서의 가치를 높이며 주변국의 전략 계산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동남아시아, 중동, 동유럽 등 예산에 민감한 국가들은 비용 대비 효율적인 억지 능력을 제공하는 KF-21 패키지에 큰 관심을 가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기술적, 운용적 과제도 많습니다. 극초음속 무기의 안정성과 신뢰성은 아직 완전하지 않으며 공중발사 플랫폼과의 통합에는 유압적, 전자전적, 항공역학적 검증이 필요합니다. 발사 시 유도 데이터 링크의 연속성 확보, 다중 발사체의 충돌 해소, 지휘 통제 체계와의 실시간 연동 등 실전 운용을 위해 해결해야 할 문제가 산적합니다. 또한 국제규범과 외교적 파장도 고려해야 합니다. 극초음속 무기는 전략적 억지력으로서 강력하지만 그 배치는 주변국의 불안과 군비 경쟁을 촉발할 수 있습니다. 실전 배치 가능성은 단계적입니다. 현재 한국은 스크램제트와 램제트 기술에서 기초를 다져왔고 엔진 내열 코팅의 성과로 플랫폼 가용성이 높아졌습니다. 이후 시험 발사와 통합 시험을 거쳐 이천삼십 년대 초중반에 공중발사형 극초음속 무장의 실전 운용을 목표로 삼을 수 있습니다. 이 일정은 기술 성숙도, 예산 배분, 국제협력과 규제 상황에 따라 변동될 것입니다. 전술적 운용의 예를 상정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KF-21 편대가 원거리 목표를 타격하기 위해 극초음속 순항탄을 탑재하고 전투구역을 진입했을 때 적의 조기 경보망이 이를 포착하더라도 대응 여지는 거의 없습니다. 극초음속 탄두의 고유한 궤적 변경 기능은 요격 미사일의 유도선을 교란시키며 결과적으로 목표 파괴의 성공 확률을 높입니다. 방어 측은 다층 센서와 에이아이 기반 궤적 예측, 그리고 고속응답 요격체를 동원해 대응해야 하나 비용과 실효성 면에서 열세에 놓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KF-이십일과 극초음속 무기의 결합은 단순한 무기 성능의 향상이 아니라 전략적 레버리지의 창출입니다. 한국은 이 결합을 통해 지역 안보에서 더 큰 발언권을 갖게 되고 방산 수출 시장에서도 새로운 수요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동시에 한국은 기술의 책임과 규제, 국제적 신뢰를 함께 관리해야 합니다. 기술이 있으면 선택의 폭이 넓어지지만 그 선택은 외교적 비용과 윤리적 고려를 동반합니다. 앞으로의 과제는 명확합니다. 기술적 완성도를 높이는 한편 운용규범과 국제협력을 통해 안정적이고 신뢰받는 방산 생태계를 만드는 것. KF 이십일 플랫폼 위에서 극초음속 무기는 대한민국을 단순한 무기 보유국이 아니라 전장 규칙을 재정립하는 전략적 행위자로 이끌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극초음속 위협에 대응하는 것은 단순한 무기 개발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센서와 통신, 데이터 처리, 요격 무기, 그리고 인간의 판단이 유기적으로 결합된 전장의 새 구조를 설계하는 일입니다. 극초음속 탄두는 속도와 기동성으로 기존의 kill chain을 무력화하기 때문에 우리는 탐지의 시작부터 요격의 마지막 순간까지 전 과정에서 근본적 변화를 도입해야 합니다. 첫째, 초기 탐지 능력의 고도화입니다. 위성 기반의 조기 경보 체계는 발사 직후의 열 신호와 플라즈마를 포착하는 첫 방어선입니다. 고궤도 정찰 위성과 저궤도 정찰 위성의 조합으로 시간 지연을 최소화해야 하며 위성 센서의 해상도와 스캔 주기를 높여야 합니다. 같은 맥락에서 지상과 해상의 조기경보 레이더, 특히 S밴드와 X밴드 레이더의 보완적 운용은 적어도 침투와 활공 단계에서의 탐지율을 높이는 데 필수적입니다. 둘째, 센서 다변화와 통합입니다. 레이더만으로는 극초음속 활공체의 비정형 궤적을 일관되게 추적하기 어렵다. 광학 적외선 센서, 전자광학 센서, 신호정보 수집 장비, 해양과 지상에 배치된 관측 플랫폼을 융합해야 한다. 모든 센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결합할 수 있는 네트워크가 있어야만 궤적 변화를 즉시 포착하고 예측할 수 있습니다. 셋째, 에이아이 기반의 실시간 데이터 융합과 궤적 예측입니다. 극초음속 위협은 인간의 직관만으로는 결정을 내리기 어려운 속도와 변화성을 가진다. 따라서 다중 센서에서 쏟아지는 방대한 데이터를 인공지능이 실시간으로 분석해 궤적을 예측하고 최적의 요격 수단을 추천해야 한다. 이때 알고리즘의 신뢰성 확보와 오작동 대비를 위한 인간 감독 체계가 병행되어야 합니다. 넷째, 다층 방어 체계의 구축입니다. 전통적 요격 미사일만으로는 대응에 한계가 있다. 고속 요격체로 초중간 단계에서 파괴를 시도하는 한 축, 고출력 레이저나 전자전 장비로 탐지와 유도 장비를 무력화하는 축, 그리고 근거리에서 요격을 담당하는 다층적 접근이 필요합니다. 각 층은 서로 연계되어 실패 확률을 낮추도록 설계되어야 합니다. 다섯째, 고출력 레이저의 실전화입니다. 레이저는 발사 후 속도가 빛의 속도에 가까워 반응 시간이 극히 짧은 위협에 매우 유효하다. 그러나 에너지 저장과 대기 조건에 민감한 한계가 있다. 따라서 레이저는 다층 방어의 한 축으로서 실용화 연구를 가속화하되 기상과 환경 변수에 대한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여섯째, 전자전과 사이버 능력의 강화입니다. 극초음속 무기의 유도와 데이터 링크를 방해하거나 교란하는 전자전 수단은 요격의 성공률을 높일 수 있다. 그러나 상대의 전자전 능력도 진화하고 있으므로 우리가 개발하는 전자전 체계는 자기 적응형이며 실시간으로 대응 가능한 성능을 가져야 합니다. 일곱째, 고속 요격체와 미사일 방어체계의 개발입니다. 극초음속 활공체를 요격하려면 기존 요격 미사일보다 훨씬 빠른 반응성과 고기동성이 필요하다. 이를 위해 다단 추진과 고출력 추진 기술, 자동화된 발사 제어 시스템이 결합된 고속 요격체를 개발해야 한다. 실험과 평가를 통해 신뢰도를 확보한 뒤 단계적으로 배치해야 합니다. 여덟째, 국제협력과 정보 공유의 확대입니다. 극초음속 방어는 단일 국가의 힘만으로 완성하기 어렵다. 위성 관측 데이터, 시험 결과, 위협 시나리오에 대한 정보 공유를 통해 개발 속도를 높이고 비용을 분담해야 한다. 그러나 민간 기술의 공유는 외교적 고려와 보안 통제가 필요하므로 균형감 있는 협력 전략이 필수적입니다. 아홉째, 산업 생태계와 인프라 투자입니다. 센서, 레이더, 레이저, 요격체, 에이아이 시스템 등 모든 구성 요소는 민간과 군수의 협업으로 만들어진다. 관련 장비의 대량 생산과 유지보수 체계를 마련해야 하며 인력 양성, 시험 인프라, 실전 같은 연습 환경을 구축해야 한다. 이 모든 것은 장기적이고 지속적인 투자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윤리적 정책적 통제와 규범의 수립입니다. 새로운 방어 기술의 배치는 국제사회에서의 긴장 조성을 초래할 수 있다. 투명한 정책과 국제적 규범, 그리고 동맹과의 조정 과정을 통해 오해를 최소화해야 한다. 기술은 힘이지만 동시에 책임을 동반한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극초음속 시대의 방어는 기술의 집합체이자 조직의 혁신이다. 센서의 민첩성, 에이아이의 예측력, 요격 수단의 신속성, 그리고 국제 협력의 깊이가 모두 결합될 때만 실전적 대응 능력이 완성된다. 한국은 이미 엔진 내구성과 나노코팅 같은 공격 측면의 핵심 기술에서 진전을 이루었다. 이제 방어 측면에서도 같은 속도로 투자하고 협력하여 균형 잡힌 억지력을 마련해야만 기술이 지속 가능한 안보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